레드 염색 후 짧은 유지기간을 길게 하고 싶다면 레삐 아마존 스토리 리커버 컬러킵 샴푸를 활용해보세요. 컬러킵 샴푸는 레드 색소를 함유하고 있는 샴푸입니다. 붉은 계열로 염색 후 사용한다면 샴푸하면서 계속 색소를 넣어주기 때문에 좀 더 긴 유지기간에 도움을 줍니다. 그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를 보면 일반 샴푸를 사용한 모다발은 컬러가 쉽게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지만 레드 컬러킵 샴푸는 좀 더 레드가 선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염색 후 퇴색된 모발에 사용해도 기존 베이스보다 레드 색소가 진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레드 계열로 염색 후 사용한다면 샴푸로 인해 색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확실히 더 긴 유지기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컬러킵 샴푸는 자연유래 성분의 아미노산 계면활성제로 풍부한 거품과 부드러운 머릿결까지 선사합니다. 붉은 계열 염색 후 긴 유지기간과 부드러운 머릿결을 보고 싶다면 레삐 아마존 스토리 리커버 컬러킵 샴푸를 활용해보세요. 컬러킵 샴푸는 레드뿐만 아니라 실버, 핑크, 블루, 바이올렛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.